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은 2021년 2월 2일 화요일인데요. 1월달이 벌써 금방 지나갔어요. 요즘에 뭐 사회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정말 심각합니다. 점점 뭐 이제 다음 달부터는 이제 요번 달부터 이제 그 백신을 이제 받는다고 하는데, 뭐 이제 의료계 쪽부터 순차적으로 이제 백신을 맞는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순번이 거의 끝이겠죠. 네, 일반인들은 거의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제네시스 BH 중신형 차량을 가지고 나왔어요. 네, 제네시스는 2008년부터 이제 구형부터 쭉 이제 지속적으로 나왔는데, 구형은 이제 제가 재차 말씀했듯이 6단 미션이고, 본 차량은 8단 미션 중신형 차량입니다. 네, 색상은, 네, 이 색상은 좀 은색에 가깝다고 보일 수가 있는데, 은색보다 좀 진해요. 네, 쥐색이라고 조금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본 차량은 2012년 5월 25일 날 최초 등록한 3300cc 5인승 6기통 300마력의 차량이고요. 가솔린 휘발유 차량입니다. 네, 평균 연비는 10.6km라고 되어 있네요. 네, 제가 예전에 이 차량을 개인적으로 소유해서 쭉 타보니까 웬만한 고속주행에서는 수입차는 뭐 쫓아오지를 못할 정도로 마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주행도 주행 승차감 굉장히 뭐 장거리 운행할 때는 좀 피로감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안전성도 검증이 된 차량이에요. 본 차량은 뭐 미국에서 굉장히 선풍적으로 이제 인기가 좋았죠. 네, 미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차량이고요. 뭐 신차 가격은 무려 한 4,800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제가 이제 그 내용란에 이제 신차 가격, 이제 판매 가격도 제가 올려드리고요. 판매 가격은 제목란에 상단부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판매가 되면 제가 판매 완료라고 쓸 거고요. 가격 대비 전국에서 최고로 저렴한, 이 동급 매물 중에서는 최고 저렴하게 제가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외판부터 세세하게 하나하나 짚어 나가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차량은 이제 제네시스 BH 8단 미션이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죠. 네, 그렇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뭐 판매도 많이 해왔지만 잔고장이 없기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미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굉장히 좋았던 차량 중에 또 한 차량입니다. 근데 2008년부터 제네시스가 나왔지만 그건 이제 6단 미션, 2011년 말부터 이제 2012 각자부터는 이제 8단 미션이 출시를 했던 차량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네, 1인 신조 차량, 이 차량이 무사고이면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신차를 구입해서 지금까지 쭉 한 분이 타왔던 차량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시면 이제 가불부를 제가 띄어서 또 뭐 오픈해서 우리 고객분들한테 다 보여드리고 주행 테스트 다 마쳤기 때문에 그것도 다 테스트를 해보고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ED 방식으로 이렇게 라이트가 되어 있죠. 네, 구형 모델 아닙니다. 네, 8단 미션의 중신형 모델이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 이 차량은 이제 검정색도 인기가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G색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관리하기도 좋지만 G색이 조금 은은하면서 중후한 맛이 또 살아있는 듯한 모습이에요. 네, 가로 그릴로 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 번호판, LED 라이트 안 되는 거 없습니다. 다 제가 테스트를 마쳤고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HID는 제가 교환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운전석부터 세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 앞바퀴 휠이에요. 앞바퀴 휠 컨디션 굉장히 좋네요. 뭐, 스크래치는 전혀 발견할 수가 없고요. 네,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정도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유리도 보여드리고요. 앞유리, 그리고 천장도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뒷바퀴예요. 네, 뒷바퀴는 네, 보시면 바와 같이 스크래치 없고요. 조금 먼지는 있지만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한 90% 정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네, 지금 형광등 빛 반사 때문에 조금 영상이 고르지 못한다면은 조금 양해를 바라고요. 네, 제네시스 중신형은 브레이크 등이 이렇게 생겼죠. 네, 브레이크 등 굉장히 예쁩니다. 네, 구형 모델보다는 제가 중신형 위주로 조금 요즘에는 매입을 하다 보니까 이거 말고도 지금 또 차량이 몇 대가 있어요. 네, 가격은 다 중고차이기 때문에 틀리다는 점 제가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번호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제네시스 마크, 그리고 트윈 머플러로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센서는 당연히 달려 있고요. 네, 측면부예요. 조수석 측면부, 후측면입니다. 깨끗하죠. 네. 그리고 뒷바퀴, 조수석 뒷바퀴 휠 타이어. 뭐 타이어는 굉장히 좋아요. 한 90% 정도 남아 있다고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 측면부도 깨끗하게 지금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네, 보시면 앞바퀴예요. 네, 앞바퀴 휠 타이어 뭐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제 먼지는 조금 있는데 저기 이제 밑에 있는 먼지는 다 지워지는 먼지이기 때문에 그거는 양해 바라고요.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정도 잔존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또 키를 보여드릴게요. 네, 스마트 키가 이제 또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보시면 이게 이제 중고차 보시면 네, 신조차라고 되어 있죠. 네, 1인 신조를 뜻하는 것입니다. 네, 이게 바로 1인 신조 차량임을 제가 또 말씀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보시면 네, 이게 성능기록부예요. 성능기록부 사고 이력 없음이라고 나와 있죠. 네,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내부 상태도 굉장히 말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서류는 다 뭐 지금 복사한 거지만 가불부는 제가 띈 거고요. 네, 뭐 등록증은 네, 복사본이에요. 오시면 원본, 복사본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의 내부에 탑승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는데요. 네, 계기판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가동을 좀 아까 했죠. 네, 온도 게이지, RPM 게이지, 디스플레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는 상태예요. 네, 보시면 RPM 게이지가 막 떨거나 엔진 부조 상태 전혀 없죠. 네, 그리고 이 차량은 미션 오일 제가 교환을 해 놓은 상태라고 제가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어요. 네, 핸들 리모컨, 볼륨 버튼 되어 있고요. 모드 버튼, 명령어 버튼, 클락션 순정입니다. 네, 그리고 컷을 옮기는 버튼, 그리고 트립 버튼, 디스플레이 리셋 버튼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네, 보시면 네, 이 차량은 순정입니다. 네, 순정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네, DVD, FM, AM, DMB, 디스크, 그리고 현 위치, 목적지, 내비 메뉴를 가리키는 거죠. 화면 설정, 라디오 컷을 옮기는 버튼입니다. 네, 비상등 버튼 되어 있고요. 오후 2시 17분을 가리키고 있죠. 이쪽은 공조기 시스템입니다. 네, 에어컨 히터 제가 확인을 다 했습니다. 네, 보시면 조금 많이 어둡죠. 네, 어둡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여기가 또 지하이다 보니까 좀 어둡고요. 본 차량은 블루투스도 핸드폰에 있는 노래랑 연관을 시킬 수가 있죠. 핸드폰에 있는 노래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shift lock 버튼 되어 있고요. 변속기 자리 말끔하니 깨끗하게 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열선 시트 조수석, 운전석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도 조수석 조수석, 운전석 되어 있고 스포츠 모드, 파킹 센서 버튼입니다. 네, 스포츠 모드는 만약에 이제 추월할 때라든지 급 가속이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스포츠 모드로 버튼을 잠깐 눌러준 다음에 이제 추월을 해야겠죠. 네. 그리고 컵 홀더, 그리고 키 이제 두 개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죠. 스마트 키입니다. 그리고 팔걸이 수납장은 2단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시가잭, USB 단자, AUX 단자, 깊이감 있는 수납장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또 말씀을 해드리자면, 네, 이 보시면 이제 대시보드가 이게 감청색인가요? 검정색은 아니고요. 조금 고동색 같은 게 나는데요. 투톤 방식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어요. 이 색상이 고급 가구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퀄리티이고요. 대시보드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물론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으로 되어 있어요. 네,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 네, 블랙박스는 되어 있는데 이 블랙박스는 조금 제가 봐도 이거는 거의 못 쓸 정도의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교체 요망을 권해드리고요. 네, 무드등. 이게 이제 밤에 파란색이 뜨는데 굉장히 은은하니 멋있습니다. 그리고 선글라스 케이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메모리 시트, 그리고 감청석에 투톤으로 되어 있죠. 네, 도어 트림입니다. 트렁크 주유구 버튼 되어 있는데 트렁크는 열어놓고요. 창문컷, 잠금장치, 미러 각도 조절, 전동 사이드 미러, 정확하게 뭐 운전석, 조수석도 잘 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에코 버튼 되어 있고요. VCT, VDC 버튼, 그리고 화면 밝기 조절, 그리고 보시면 핸들 열선이에요. 핸들 겨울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그리고 핸들 높낮이 조절이라고 위아래 측면부까지도 다 작동이 가능합니다. 네, 자기 신체에 맞게끔 핸들을 조정할 수가 있죠. 네, 고급차는 기본이다 라고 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도어 트림이에요. 그리고 전좌석 이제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텐션감이 무려 너무 빵빵합니다. 네, 지금 갓 구매를 한 소파처럼 빵빵한 느낌을 줄 수가 있고요. 뒤쪽에서도 열선 시트, 뒷좌석은 통풍 시트는 없고요. 열선 시트 3단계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라디오, 이거는 이제 라디오 FM, AM, DMB 이렇게 디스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네, 수납장 안에 12V 단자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닫도록 하고요.
네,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뒷모습 먼저 보여드리고, 뒷모습 보여드리고, 아까 트렁크 버튼을 제가 열어놨죠? 저거는 이제 공구함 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거는 버리셔도 되고, 그리고 저거는 삼각대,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뒤쪽에 되어 있고요. 네, 배터리도 대형차는 다 뒤에 이제 배터리가 되어 있죠. 완충 작용할 수 있는 스펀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으로 살짝 이동을 해보면 이렇게 투톤 방식의 도어 트림 깨끗합니다. 근데 뒷좌석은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텐션감이 뭐 지금 바로 산 신차라고 해도 가까울 정도로 깨끗합니다. 거의 오너 드라이버로 1인 신조 차량 혼자만 쭉 관리를 해 오던 차량이라서. 그리고 보시면 썬팅도 이제 저가 썬팅이 아닌 루마 썬팅으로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이죠. 도어 트림 깨끗하죠. 실내는 제가 이제 이 투톤 방식을 제가 자꾸 가르치는데 굉장히 예뻐요. 실제로 보시면 예쁘고요. 보시면 사용 설명서, 이 차량의 사용 설명서가 굉장히 책자가 이제 두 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요것도 이제 구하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는 사용 설명서 여기다가 보관을 해 놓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좌석 시트 상태도 A급이에요. 굉장히 좋네요. 굉장히 좋고 관리 상태. 지금 엔진을 가동한 상태인데 조금 이따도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좋네요. 소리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차량에 다시 탑승을 했고요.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GDI 엔진이죠. 네, 이거는 지금 제가 뭐 이렇게 점검을 하라고 조금 기름때가 묻었는데 이건 다 세척이 가능한 GDI 엔진 카바입니다. 내가 굉장히 지금 한 30cm 정도밖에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엔진 소리 굉장히 고르고요. 네, 잘 뭐 이제 불규칙하거나 뭐 그런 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스티커 안쪽에 보시면 네, 무사고를 증명하는 스티커가 되어 있고요. 대형차인 만큼 이렇게 카바로 다 씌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 차량 미션 오일 제가 교환을 해놨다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죠. 네, 미션 오일 교환을 했으니 안심하고 또 쭉 이제 관리를 하시면서 이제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차량 오시면 이제 주행부터 해가지고 다 마음에 드셨을 때 그때 결정을 하시는 겁니다. 제가 굉장히 뭐 합리적으로 뭐 같은 동급에서는 최저가로 제가 판매를 할 것을 약속드리고요. 뭐 다른 거라도 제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차량이 뭐 지금 몇 대가 있어요. 근데 뭐 조금 구매 대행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뭐 보여드리지 못한 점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바로 상품화가 되고 시간이 되는 한도 내에서는 많은 차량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이것저것 다른 차량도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그리고 실매물이니까 뭐 등록증이라든지 뭐 차량 성능 기록부라든지 갑을부라든지 떼어달라고 하시면 제가 다 떼어서 뭐 보여드리고 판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매물이고요. 만약에 이제 판매가 될 수도 있어요. 판매가 되면은 제가 판매 완료라고 제목란에 써 놓을 테니 그걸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